안녕하십니까. 예수님의 마음 전도법 개발자 김기남 목사입니다. CTS의 4인 4색을 사랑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한번 인사 한번 나눕시다. 예, 한번 까꿍하고 인사 한번 할까요? 까꿍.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이제 그 예수님의 마음 전도법 4인 4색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첫 번째 타임은 예수님의 마음 전도법의 원리가 있는데, 그 원리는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다. 그 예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 말씀에 있다. 그 말씀은 우리를 부르신 다음에 우리 보고 가서 제자 삼으라고 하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 우리가 성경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전체적으로 거기에 수많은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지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볼수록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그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전도를 해야 되는데, 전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일 먼저 부딪히는 부분이 뭐냐면은 나도 모르게 나오는 입술의 고백이 있는데, 왜 나는 그대 앞에 서면은 작아지는가? 예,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말이 안 나온다라는 것이죠. 그냥 우리 교회 한번 와보세요. 우리 목사님 설교 좋아요. 이 정도 선에서 머뭇거리는 전도자들의 모습 속에서 제가 이 현장에서 이 문제를 고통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불신자들에게 맞는 메시지를 만들어서 그걸 해볼까 하고 몸부림을 치다 보니까 이것을 개발하게 되었고, 이것을 개발해서 나누다 보니까 많은 교회들이 참 좋아하고 같이 공감하고 또 훈련을 받고 하면서 지금 너무너무나도 행복한 전도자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것을 고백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무기인 메시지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 이 메시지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훈련이 중요하다. 그래서 제자라는 것은 훈련이라는 단어하고 같은 어원이다. 예, disciple이라는 영어 단어에 제자라고 하는 단어가 훈련이라는 단어하고 어원이 같다. 그래서 훈련 없이는 제자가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훈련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 중에 이 훈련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작정이에요. 왜냐하면 인간은 죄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마음이 금방 무너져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작정을 하는 것보다 더 빠른 게 없어요. 그래서 40일 작정 전도를 통해서 훈련을 시키고, 또 안 되면은 100일 작정 전도를 훈련을 시키고, 또 안 되면은 365일을 훈련을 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1000일을 하고, 더 나아가서는 평생 전도를 하겠다라고 하나님 앞에 작정하면은 그 작정 때문에 되어지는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사역을 하면서 또 전도를 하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가 있는데 임계점의 원리예요. 그 과학적인 법칙이지만서도 물이 끓으려고 그러면은 100도가 끓어야 끓어요. 100도가 차기 전에는 안 끓어요. 전도에도 임계점이 있어요. 교회마다 이 전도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원리나 무기나 훈련이나 현장이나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이것을 종합적으로 융합적으로 만들어서 계속 훈련을 해 가지고 될 때까지 더 집중하니까 이게 뚜껑이 열려지는 것 마냥 물이 끓어서 교회마다 전도의 문이 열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부흥의 문이 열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임계점의 원리를 제가 강조를 하는데요. 전도 반드시 된다. 그리고 성경에서 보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계시록을 통해서 세상 나라가 아무리 교회를 핍박하지만 교회가 본질을 찾아서 복음으로 돌아가고 말씀으로 돌아가고, 또 말씀으로 돌아간 교회들은 전도가 반드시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계시록의 10장 11장에 보면은 두루마리 사건이 나오고 두 증인 사건이 나오는데, 이 두루마리 하나님의 말씀을 먹게 되면은 반드시 증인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가 살아야 되는 삶이기 때문에 이 예심을 통해서 이제 제가 훈련을 시켜보니까 교회마다 이것이 전도가 되어지고 전도가 너무 행복해진다라는 것을 깨닫게 됐는데요. 우선 성경을 하나 보시면은 누가복음 10장 1절에 보면은요, 1절에서 3절에 보면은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여기에 70인을 보내면서 예수님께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요, 갈지어다 그래놓고 그 뒤에 이야기가 좀 이상해요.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데 갈지어다 그러셔요. 아니, 예수님께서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죽으라고 보내시나? 근데 이 갈지어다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 있는 예수님의 마음이 있고 하나님의 의도가 있어요. 이 말씀 속에는 무슨 의도가 있냐면, 갈지어다라고 하는 그 말씀 속에는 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러 가게 되면은 내가 책임질게 라는 뜻이 있어요. 주님이 책임질게, 가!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하면서 나가면 있고 안 나가면은 국물도 없다. 그런데 나가면은 건더기도 있다. 예. 진짜예요. 전도는 나가야 돼요. 해야 돼요. 시간을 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전도를 하다가 보면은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 때 주님이 함께 역사하사라고 하는 마가복음 16장 20절의 말씀을 통해서 나가서 전도를 하면은 거기에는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능력이 우리에게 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현장을 갖는 것은 너무너무나도 중요하다. 근데 이 현장을 갖는 전도 방법 중에 제가 개발한 것들이 어록들이 있는데요. 어록 중에서 만사형통 전도법이라는 게 있어요. 만사형통 전도 전략. 예. 그게 만사형통. 그래서 만은 뭐냐면은 만나는 사람마다 예비신자를 만들어라. 예. 만나는 사람마다 예비신자를 만들어라. 그래서 이 만나는 사람마다 예비신자를 만들기. 우리 교회에 이제 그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이 계시는데 김상도라고 하시는 부부가, 장인순 부부가 우리 교회에 등록을 했어요. 근데 그 김상도 장인순 부부가 이렇게 등록을 하셨는데 그 부부를 어떻게 전도를 했느냐면요, 우리 교회 안수 집사님하고 권사님이 그 구청에서 하는 컴퓨터 교실을 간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 교실에 가가지고 거기서 같이 컴퓨터를 배우러 온 노인분들인데 부부예요. 옛날에는 중국에서 사업을 크게 하셨대요. 그런데 그러다가 사업에 실패를 하고 저희 동네로 이사를 오게 됐는데 이제는 노년에 이런 거라도 배워야 되지 않겠느냐. 정부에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놨으니까. 거기 가서 컴퓨터 배우다가 만난 분이에요. 그런데 그분을 딱 만나가지고 예비신자로 품은 거예요.
이게 이제 전도 훈련을 받은 사람들의 위력이죠. 마인드죠. 그래가지고 이분들을 품어가지고 한 2년간 계속 포기하지 않고 그들의 영혼을 집중을 했어요. 교회에서 무슨 행사가 있으면은 만약에 뭐 크리스마스 성탄절 행사다, 또 뭐 누구 초청해서 초청의 밤이다, 그러면은 꼭 그분들을 모시고 왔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교회에 익숙해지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제가 야유회를 가는데 그분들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야유회를 가가지고 야유회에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랬더니 사모님이 굉장히 건강이 안 좋으시더라고. 그래서 사모님 건강 때문에 자기가 출석하고 싶어도 못 한다고 그러시더라고. 근데 하나님이 작업을 하셨어요. 시간 속에서. 두 분이 얼마나 지금은요 신실하게 예배를 드리고요 교회 생활을 잘 하시는지 너무너무 이뻐요. 예. 정말 만나는 사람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비신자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만사형통이니까 사자 들어가야죠. 사. 예. 사람에게 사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사정하라. 제가 옆에 사는 빌라 사장님이 계시는데 저희가 건축을 하게 됐는데 그 사장님하고 관계를 맺게 됐어요. 그 관계를 맺게 돼가지고 이제 그 관계를 맺으면서 그분에게 이렇게 대하면서 그분을 놓고 기도를 했어요. 그 이제 대화가 많아지고 또 일이 진행이 되어지고 하면서 그분의 마음이 열렸어요. 그래서 이제 홍콩에 가가지고 전화를 한번 하더라고요. 뭐라고 전했냐면은 나보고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저 천국 가는 거는 목사님 책임지셔야 됩니다. 이러는 거예요. 아, 그 얘기 듣는데요, 마음이 찡하더라고요. 아, 정말 그 깊이 느껴지더라고요. 저분이 정말로 그 마음에 예수 믿고 싶은 마음이 정말 간절하구나. 아, 그래서 제가 할 일이 바로 그건데요. 예. 그렇게 하면서 지금 교회 등록을 해가지고, 근데 그분 등록할 때요, 혼자 온 게 아니에요. 3명이 같이 왔어요. 예. 세례를 받을 때 2명이 더 데려왔어요. 앞으로도요 계속 온대요. 전도가 왜 쉬우냐? 한 사람만 집중하면요 그 주변에는요 불신자가 많아요. 예. 자기가 지금 전도한 사람하고 같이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그 모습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만사 형통이니까 형이잖아요. 예. 형제 자매에게 관심과 사랑을 가지라. 전도는 사랑의 표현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랑을 표현했는데 제게 고민이 하나 있었어요. 무슨 고민이냐면은 우리 교회 장로님의 수석 장로님의 아버님, 권사의 회장님의 시아버님, 우리 전도사님의 친정아버님. 그러니까 이분이 교회를 안 나오고 만약에 돌아가신다고 그러면은 제가 목사로서 체면이 안 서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래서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슴 한쪽에 그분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집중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되고 그러다가 보니까 저희 교회에 오신 유영순 집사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식당을 하는데 그분에게 미션을 드렸어요. 집사님, 이분을 꼭 전도를 해야 되는데 이분이 꼭 김재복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교회를 나와야 되는데 지금 누가 집중을 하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집중이 안 된다. 그러니까 집사님이 집중을 한번 해봐라. 그랬더니 이런 원리가 있어요. 목구멍이 열리면 귓구멍이 열리고 <laughs> 이게요. 그래서 이 목구멍이 열려야 귓구멍이 열리는 거예요. 멋있는 데 모시고 가가지고 시아버지니까 또 얼마든지 관계가 다 돼 있으니까 식사를 대접하고 정성을 다하고 선물을 사드리고 일단 마음을 열게 했어요. 그래놓고 그 집사님이 자기가 딸하면 안 되겠느냐고, 딸들 있지만 내가 더 잘할 테니까 나도 딸 좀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수양딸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딸 관계를 만들어 놓고 딸의 소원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들어줘야 될 거 아니냐, 아버님. 내가 자, 자식들이 다 장로고 집사고 저 권사고 그다음에 전도사고 또 다 또 이렇게 제가 집사인데 아버님이 예수 안 믿고 지옥 간다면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다. 난 다른 거 소원 없다. 아버님한테 최선을 돌아가실 때까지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아버님 나랑 손잡고 교회 갑시다. 교회? 그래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게 고집을 부려. 이 양반이 얼마나 고집이 세냐면요. 왜 교회를 안 나오냐면은 시골에 살 때 목사님이 자기 집에다가 눈을 쓸어가지고 눈을 거기다 쓸어 붙였대요. 그래서 나는 교회 안 간대요. 그런 분이에요. 완강했어요. 그런데 바뀌었어요. 사랑이 느껴져야 돼요. 그래서 만사형 통. 하나는 이제 통화하고 그 다음에 편지하고 그 다음에 카톡하기. 예. 요새는 핸드폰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 핸드폰이 전도의 도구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 교회 전도사님이 전도를 한 분이 한 분이 계시는데 유태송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술을 먹다가 술김에 우리 교회 전도사님이 나가서 전도를 하다가 명함을 받은 거예요. 근데 술김에 전화번호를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전화번호를 가르쳐 줬으니까 카톡으로 계속 전도지를 보낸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기도하면서 보낸 거예요. 이 술 먹다가 술 맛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 양반이. 누가 이걸 카톡을 보냈나. 그래가지고 가만히 생각을 하다가 하루는 전화를 한 거예요. 도대체 나한테 이 카톡을 보낸 사람이 누구냐. 나 만나나 보자. 그래가지고 만나러 왔다가 우리 전도사님하고 장로님하고 식사를 하면서 마음이 움직이고 자기가 옛날에 어려운 시절에 그 전도사님들의 손길을 통해서 사랑을 받았던 것이 느껴지면서 그러면서 마음이 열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주일마다 예배를 잘 참석하는 그러한 성도님이 되셨는데요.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이 핸드폰을 가지고 정말로 전도의 도구로 쓰면은 너무너무나도 훌륭한 전도의 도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마음과 관심을 가지면은 다 되는데 이러한 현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현장이 없이는 절대로 안 된다. 이론이라는 거예요. 성경은요, 절대로 이론이 아니라 지식으로 끝나면 안 돼요. 삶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온 세상에 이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교회마다 새생명 축제라든가 전도 축제라든가 이런 거 하잖아요. 저희 교회가 개척을 해가지고 1년에 2번씩 새생명 축제를 했는데요. 새생명 축제를 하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한 70, 80%는 다 그때 등록을 한 것 같아요. 전 교인들이 집중해가지고 올인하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평상시에 전도를 하다가 그때 되면은 집중을 하는 거예요. 집중. 그래서 집중할 때 역사가 일어나더라. 그래서 집중의 원리, 집중할 때 이 전도가 굉장히 파워풀하게 움직여지는 것을 제가 사역을 하면서 많이 깨닫게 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만사형통 전도를 하면서 이 전도의 전략이라든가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많이 있기는 있는데요. 우선은 이 전도 축제 때 초청을 하고요. 새가족반이나 확신반 이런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확신반이라는 것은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는 거죠. 전도는 어디까지 하는 거냐? 사람을 데려오는 것까지 하면 안 돼요. 반드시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고 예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까지 만들어야 돼요.
사실은요, 전도보다 양육이 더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개척을 해가지고 목회를 하면서 전도해서 오는 것도 오는 거지만 정착 시스템으로 확신반을 만들어가지고 사모가 확신반을 운영을 하면서 거기 와서 은혜들을 많이 받고 확신을 거기서 정착을 하게 됐던 그러한 사례가 많이 있는데요. 우리 교회 지금 장로님 중에 한 장로님이 처음에 이제 우리 교회를 오셨다가 그래가지고 장로님이 되셨는데 이 확신반을 했어요. 이 확신반을 하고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시골에 계신데 항주에 계시는데 남묘호렌게교를 믿는 거예요. 옛날에 확신반을 하기 전이나 또 그냥 이렇게 교회에 다닐 때는 이거를 못했는데 담대하게 그 어떤 복음을 전하지 못했는데 나가서 그거는 가짜다. 아, 그게 신중에 가짜다. 아, 그러니까 그걸 믿어가지고는 안 된다. 그렇게 하면서 진짜 신이 있다. 참신이 있다. 그것이 예수다. 그래서 예수를 믿어야지 예수를 안 믿으면은 엄마 지옥 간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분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동네에서 교회 다니게 하고 올라와서 여기서 신앙생활 하시다가 장례를 치렀는데요. 이게 너무너무나도 감동 스토리죠. 예. 그래서 사실은 전도만이 전도가 아니라 양육도 전도고 설교도 전도고 신앙생활 자체가 다 전도예요. 믿음의 결국은 영혼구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영혼구원이라는 사실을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졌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인천에 있는 교회 중에 한 교회가 있는데요. 그 교회는 한마디로 이 전도하기 전에, 예수님을 만나서 전도하기 전에 한마디로 얘기하면 죽을 판이었어요. 죽을 맛이었어요. 예. 그래서 경제적으로도 쪼달리지, 정신적으로도 쪼달리지, 교회적으로도 어렵지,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사모님이 여기 와가지고 전도를 하고 전도에 완전 올인이 돼가지고서 지금은 목사님까지 같이 오거든요. 지금은요, 죽을 판에서 살 판으로 바뀌었어요. <laughs> 예. 지금도요, 이번 주에는요, 교회가 꽉 찼대요. 이거 개척교회에서요, 교회가 꽉 찬다라는 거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9명이 왔다라는 거예요. 개척교회 9명은요, 큰 교회 90명, 900명이에요. 지금 요새요, 코로나 시절에 한 명도 안 와요. 그런데요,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니까요. 반드시 현장을 가지고 현장을 뛰면은 역사가 나타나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4인 4색 예수님의 마음 전도법을 강의하면서 부탁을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무엇을 부탁하고 싶으냐? 전도를 절대로 많이 하지 말라고 부탁하고 싶어요. 이상하죠? 전도를 12명만 집중을 해보세요. 그 12명이 12명을 전도할 수 있도록 또 집중을 하세요. 그럼 144명이에요. 그러니까요, 전도 기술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성장주의로 가면 잘못된 거예요. 성경적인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모두가 다 전도를 잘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 교인들한테 뭐라고 하냐면은 12명 전도 안 하고서 만약에 돌아가시게 되면은 장례식에 가서 거기 부의금 전부 다 회수해 온다고 그래요. 예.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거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훈련받으면 다 할 수 있고요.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정말로 이 시대에 대한민국이 자살공화국 1위래요. 그것도 지금 오랜 기간 동안 1위래요. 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은 교회밖에 없어요. 교회가 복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복음을 전해야 돼요. 복음을 말해야 돼요. 선진국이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선교 열정과 선교에 비례해서 선진국이 되는 거예요. 이 시대에 한국 교회가 같이 함께 연합해서 이 복음 운동을 벌리면은 대한민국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선진국 대열 중에서도 선진국으로 만들 것이고, 정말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통해서 큰 영광을 받으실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교회마다 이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사야 60장의 말씀을 가지고 결단하라는 겁니다. 어떠한 중요한 문제가 발견이 됐으면은 결단하는데 무엇을 결단하냐? 참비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설교를 통해서, 양육을 통해서, 현장의 전도를 통해서, 삶을 통해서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로 세워지기만 하면은 이 세상은 바뀌게 되고 이 세상을 끌고 가는 핵심이 대한민국이 될 것이고 대한민국을 끌고 가는 교회가 중심이 될 것입니다. 놀라운 역사는 일어납니다. 기적은 일어납니다. 복음 속에 다 있습니다. 전도를 우선순위로 두시고 모두가 다 함께 전도하는 교회로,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로, 집중하는 교회로 열정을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가 일어서시기를 두 손 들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8-1004번으로 전화주세요.